그 장관님 싱크홀과 관련한 그 위험성 이것을 지적한 그 신문 보도 이런 건 많이 보셨죠?
예, 많이 봤습니다.
예. 그 이제 이게 심각한 문제다 이런 인식들은 모두가 공감하고 있는 이런 상태가 되었습니다. 이제 문제는 대책을 만드는 그런 예산을 어떻게 확보할 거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근데 제가 좀 그냥 세 가지로 정리해서 예산을 편성하는 기준의 좀 문제점들을 지적해 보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지방자치단체의 비용을 분담시키는 이런 과정들이 그 실질적으로 지방자치체한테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게 그 예산을 그 편성하고 또 실제로 집행하는 과정에서 후순위로 이렇게 밀려나는 이런 그 사례들이 많지 않습니까? 이걸 이제 개선해야 될 텐데 그 대책은 뭡니까?
예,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나는 국고 보조율을 높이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요.
예.
지자체 부담을 좀 상대적으로 줄여주는 방법.
예, 예,
또 하나는 이제 곁들여서 지자체로 하여금 뭐 CCTV나 이런 걸 가지고 보다 이 단축된 기간 내에 그 상태를 검사하도록, 그리고 검사한 결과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반드시 수리 보완을 하도록 이렇게 어떤 의무화하는 것, 이 두 가지가 병행되도록.
예. 감독하는 거죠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지자체의 그 부담률을 약 낮춰주고 그 국고 보조율을 그 대폭 늘리지 않으면 지금 뭐 나중에 이 대책을 세워도 되는 게 아니라 지금 긴급하게 빨리 우리가 세워나가야 한다 그럴 때는 그 지자체의 부담을 낮춰주고 국고의 보조율을 높이는 이런 것들이 신속하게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잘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?
예, 재정당국이 너무나 이제 한정된 재정 가지고 국가 수요를 이렇게 다 감당해야 되다 보니까 그 재정당국이 이 부분에서 상당히 좀 소극적입니다.
저는 그 문제 때문에 두 번째 질의를 드리려고 그러는데 재정 자립도 외에 국고 보조금을 그 지출하는 기준이 없는 거 아닙니까 지금?
예. 예.
재정 자립도로 하면 뭐 서울시 같은 데는 매우 높으니까 이런 식의 그 양상이 나타나도 서울시한테 그 부담하라 이렇게 되다 보면은 실제로 대책을 못 세우는 거죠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재정 자립도 외에도 그 싱크홀의 그 사고 발생률이 높은 곳, 그리고 또 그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하는 그 비율, 빈발률 이런 것들이 높은 것, 이런 것이 같이 고려돼야지 단지 재정 자립도만 가지고 하면 기존의 지방자치제 같은 경우는 이미 재정 규모들이 예산 그 편성 계획들 이런 것들이 확정돼 있고 어느 정도 규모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지금 시급하고 긴급하게 탄력적으로 대처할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.
그 재정당국하고 협의하시는 과정에서 재정 자립도 말고도 싱크홀로 인한 사고 발생률이 높거나 아니면 그 사고 발생이 높은 지역, 이런 부분들을 좀 같이 고려해서 예산을 지원할 수 있는 이런 방안을 좀 모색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, 의원님 생각이 저도 동감입니다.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먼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고가 발생률이 높은지 이런 걸 통계를 좀 찾아내야 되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그로 인해서 어떤 인사사고가 났을 때 사고 발생률이 높은 거 이런 걸 통계를 먼저 신뢰성 있게 찾아내는 작업을 먼저 저희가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제가 그걸 이제 자료를 요청하려고 그러는데요.
예.
자료가 없으시면 자료를 만드시고, 그래서 좀 이렇게 좀 단순하게 재정 자립도 이런 것만 가지고 대체할 수 없는 이런 그 논리적 근거도 좀 구체적인 근거를 만드는 이런 작업도 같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있으시면 자료를 좀 주시고 없으시면은 좀 지금 작성을 시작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료 수집을. 그리고 제가 어차피 이거는 그 올해 국감에 그 자료를 공식적으로 요청할 거니까 미리 하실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.
제가 볼 때는 뭐 신뢰성 있는 자료는 없을 것 같고요.
예.
예, 하여튼 앞으로 이거 작성하는 작업을 시작을 하겠습니다.
그 세 번째로는 이렇게 그 정규 예산으로 편성하는 거 말고도 긴급 예산, 일종의 그 싱크홀과 관련한 긴급 예산 이런 것들을 별도로 확보하고 있을 필요가 좀 있어 보여요. 그게 이제 뭐 다른 어떤 그 예산 항목들을 가져다가 우리가 또 사용할 수 있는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, 아까 문대성 의원님이 질의하셨나요? 그 상하수관 지도 이런 것들도 사실 지금 부정확하거나 없거나 이런 상태고, 또 장관님 답변하시는 과정에서 사고 발생이 어떤 원인들이 높으냐 그럴 때 노후하수관 말고도 과적 차량 혹은 뭐 공사 중에 그 생기는 문제들 이런 것들을 말씀하셨는데, 실제로 이런 거는 그 부지불식 중에 그 일어나는 사고들이고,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 예산을 대비하고 있지 않으면 그 사고 터졌을 때 긴급 복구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어려워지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정규 예산으로 싱크홀 대비 예산을 확보하시는 거 못지않게 그 긴급하게 이런 사고가 나타났을 때 투입할 수 있는 이런 예산들, 이런 것들도 동시에 확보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.
예, 그런 부분은 이제 아마 예비비 성격일 텐데요. 부처 자체로는 예비비가 없습니다. 이제 예, 그런 것은 예산 회계 측면에서 연구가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은 상하수관의 그 노후 문제라든가 또 혹은 도로공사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과적 차량 등등의 사고로 인해서 우리가 언제 어떻게 싱크홀로 인한 사고가 생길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긴급하게 대처할 수 있는 이런 예산 이런 것을 확보하는 방안도 좀 아울러 강구하시는 게 좋겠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연구하겠습니다.
시간이 다 됐는데 기상청에 질의드리겠습니다. 간략하게 말씀드리는데요. 기상 라이더와 관련해서요. 우선 그 항공 라이더 관련해서 성능이라든가 심사 과정이라든가 재판 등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점들이 계속 지적이 됐는데요. 최근에 이제 윈드 라이더라고 해가지고 이것을 도입하고 또 납품받고 또 설치 공정 과정 이런 데서 여전히 문제점들이 나타나고 있단 말입니다. 그리고 시간적으로도 보면 항공 라이더의 문제가 2013년 4월 이후 발생했던 거기 때문에 윈드 라이더의 문제점도 그 윈드 라이더를 도입하고 납품받고 설치 공정을 하는 2014년 10월 이후에 이런 것들이 충분히 대비되거나 문제 같거든요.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겁니까? 그리고 이걸 항공 라이더나 윈드 라이더나 이걸 둘 다 납품하고 있는 K웨더라는 이런 회사는 똑같은 회사인데요. 이게 거의 비슷한 문제들이 동일한 방식으로 계속 나타나고 있는 것들은 당연히 방지가 돼야 되는데 이게 좀 이상하단 말이에요. 그 K웨더가 뭐 특별한 회사입니까?
이 라이다는 항공 공항에서 쓰는 라이다하고 완전히 다른 종류의 라이다이고요.
아니, 다르다는 건 저도 알아요. 아니까 이제 여쭤보는 거죠.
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뭐 계측 기술과를 만들어서 컨트롤 타워도 만들어서 컨트롤 하는데 이게 지금 컨트롤 타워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밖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상산업,
그러니까 도시농림사업단에서 그 추진했던 그 윈드라이더 도입 과정들은 기상청 밖의 일입니까?
예. 그러니까 그 R&D 예산은 저쪽 저기 또 이 국가 전체 R&D 예산을 담당하는 저쪽 미래창조과학부의 그 시스템에 의해서 관리하도록 돼 있습니다. 이 장비가. 그런데 예, 저희들이 그 기상산업진흥원하고 저희들하고의 어떤 그 관리하는 어떤 그 전문기관으로 돼 있는 요 시스템이 조금 차이가 있어서 저희들이 좀 살펴서 이걸 좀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기상청 그 업무 밖에 그 관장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문제는 그 소홀히 됐다 이런 얘기입니까?
우리 쪽에서 직접적으로 저희들이 직접 구매하는 거는 전부 다 이 검토하고 전부 다 타당성 검토도 다 하는데 요건 그 R&D 예산 집행하는 과정에서 사업단에서 벌어진 일이라 저희들이 예.
창조과학부에서 진행한 일이기 때문에 기상청에서 소관이 아니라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까?
아닙니다. 아니요. 그게 아니라요. R&D의 그 예산으로서 예, 예.
그러니까 R&D 지금 뭐 알겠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기상청에서 직접 컨트롤할 수 없어서 생긴 일입니까? 아니면 뭐 왜 이런 겁니까?
직접 컨트롤 지금까지는 밖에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저희들이 직접 컨트롤하는 앞으로 이런 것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저희들이 직접 어떻게 컨트롤하면 될까 하는 거를 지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건 무슨 얘기죠?
지금 기상산업진흥원에서 이제 사업단 지금 시스템이 과거에는 기상기술개발원에 이제 이 도농사업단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재단법인에서 벌어진 일이고 그게 거기서 사는 장비에 대해서는 기상청이 컨트롤할 수 있는 그 기능 자체가 없었습니다. 그동안에는.
예.
그런데 지금은
언제까지 없었습니까?
금년도에 저쪽 기상산업진흥원으로 지금 합류가 됐기 때문에 작년 시점에서 예, 아니었었습니다.
아, 작년에 그 10월 달에는 그게 아니어서 그런 생겼.
지금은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.
뭐 다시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이 넘어왔으면 이게 저 항공 라이더하고 지금 윈드 라이더하고 거의 유사한 양상으로 똑같은 회사에서 반복적인 잘못을 보이고 있는 것 같으니까 좀 철저하게 하시고요.
예.
그 자초지종을 좀 보고해 주시면
예, 예. 제가 좀 더 세밀하게 좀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이 부분은.
그 대책을 세워서 좀 다시 보고.
예, 보고 드리겠습니다. 예.